방송 자체는 지금 현재 송출이 끊겼기 때문에 녹화와 방송을 같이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초반 교전 없이 다들 잘 들어간 상황인데 아래쪽 로스 남짤 쪽에는 턴즈 클랜과 코드 클랜, 자, 우측 하단 쪽에 많은 팀들이 지금 몰려있죠. 자기장 안쪽에는 많은 팀들이 없습니다. 위쪽에 커클랜, 그리고 아래쪽에는 엘라 클랜이 있고 엘포조 위쪽이 자기장 센터로 잡혔습니다. 자, 트위치 방송에서는 이제 송출 끊김이 없는데 유튜브에서 고화질로 송출을 하니까 좀 튕기는 부분이 있어요. 조금 화질을 조금 내릴 필요가 있어 보이기는 한데 그래도 고화질로 방송을 통해서 스크림 대회를 중계해드리기 위해서 세팅을 좀 제가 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많은 팀, 한 14개 정도 되는 팀이 지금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산마틴과 우측, 그리고 아래쪽 몬테 쪽으로 많은 팀들이 이동을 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자, 팀원들이 지금 다 어딨나요? 히츠님만 산마틴에서 파밍 중인데 지금 12사도 1번 팀은 다 따로따로 떨어져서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파밍을 하고 한 곳에서 합류를 해야 될 것 같고, 우측에 조지라 클랜 충님과 소즈마라, 그리고 펩시 1990 코투님께서 바자르에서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 방송 다시 실시간 스트리밍이 오픈됐고요. 확실히 고화질로 중계를 하면서도 좀 안타까운 게 화질은 좋은데 조금 불안정한 것 같습니다. 자, 트위치는 좀 뭔가 안정적인데 화질이 떨어지고, 유튜브는 화질은 정말 좋은데 송출 자체가 좀 불안정한 게, 어떻게 좀 두 개의 시스템을 잘 버무려서 좀 안정화되고 화질이 좋고 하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에 이동한 차량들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앙클랜. 자, 아이러니 쪽에서 슈팅합니다. 12사도 버기를 향해서 슈팅하는 퍼스트. 타이어 터진 것 같죠? 자, 타이어 한쪽이 터졌는데 낑깡님 그래도 끝까지 이동을 하고 있고요. 오우, 뒷바퀴 마저 터졌습니다. 내야 돼요, 내야 돼요. 내려서 연막 깔고 하이드. 집에 들어가든지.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맞을 것 같은 느낌인데, 자, 다운되진 않았고, 어우, 힘들었어요. 자, 아이러니 퍼스트 슈팅 끝까지 했지만 기절까지는 시키지 못했고, 자기장 센터 쪽으로 빠르게 자리 잡아주고 있는 코드 2번 팀. 이동 중에 슈팅하고 있는 어셈블. 자, 턴즈 쪽으로 슈팅한 것 같죠. 적 발견한 나나 앞쪽 푸시. 하지만 차량은 이미 지나갔고 다시 이동을 합니다. 자, 보급 먹고 빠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3조끼 3뚝 먹고 다른 분은 총기를 안 먹었군요. EGN 콩스. 자, 분노의 슈팅 낑깡. 그렇죠. 본인 타고 가는 버기 타이어를 터뜨린 것에 대한 복수를 한 거죠. 자, 하필입니다. 퍼스트님과 교전을 좀 해봤습니다. 꽤나 좀 먼거리 교전이었고요. 다른 쪽 이동하면서 교전이 거의 없어요.
우야면 전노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크게 돌아서 들어가는 경로인데, 이 루트가 지금 현재 턴지 2번 팀도 같은 생각으로 이동 중에 있거든요. 같은 라인으로 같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 가야죠. 그렇죠. 오른쪽으로. 자, 이 두 개 팀 자기장 들어가는 과정에서 교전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슈팅합니다. 낑깡! 지나가는 차량마다 슈팅을 해보고 있는 낑깡. 아, 유유탄 없었어요. 자, 핫플레이스 쪽에서 쏘지 말라고 응사를 해주는 모습. 피카츄. 자, 능선 위쪽에 저기 있습니다. 커클랜 위쪽에서 슈팅. 어셈블 텔님이 빠르게 선회해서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와일드하게 드라이빙하는 테일. 차를 좀 살려야겠죠. 데미지를 많이 받았지만 그래도 살려야 됩니다. 자, 이 차는 이제 못 쓰는 것 같습니다. 쌈클랜의 쌈 히트. 앙피플에도 바로 빠꼬님이 조지라 클랜의 소지마라님을 잡아냅니다. 앙피플 가볼까요? 자, 확기 찍으러 가는 바로 빠꾸 그대로 고라니를 시켜버립니다. 자, 펩시 슈팅을 해보고 있는데요. 차량 이동 중이었나요? 능선 위쪽과 쌈클랜 교전. 자, 위쪽은 다운돼도 그냥 확킬만 찍히는 위치가 아니라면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자기장 좋아요, 위쪽. 자, 필드 쪽으로 어셈블 창고 들어왔고, 맵! 설병님의 슈팅에 섹시 행비님이 다운됐습니다. 차량 이동 중이 다운된 건가요? 앞쪽 진행하고 있던 턴지 2번 팀 쪽으로 슈팅하는 12사도 총알 재장전. 자, 윤님이 그대로 빠져나왔고요. 아래쪽에서 슈팅을 해주고 있는 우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미하 반가워요. 자기장 안쪽에서 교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자기장 바깥쪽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조지라의 충 우측으로 빠지고 있는데요. 위쪽에서 체크하고 있는 희사. 커클랜, 디치 페리스 히트됩니다. 히트됩니다. 히트 했습니다. 자, 이동하던 호원님도 다운이 됐습니다. 자, 돌집, 투돌집 쪽 메인 도로가 사실 좀 많이 위험하죠. 능선 위에서 교전하고 있는 아이러니. 이쪽 교전보다는 좀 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우, 단발 광클 좋았습니다. 퍼스. 스크스 단발 광클. 수류탄. 다운되지 않았고. 커클랜 앞쪽 푸시하고 있는 페리스. 삼광. 슈팅! 자, 뒤쪽 각을 피해서 넘어왔는데, 건너편에 페리스님이 먼저 푸시를 해서 자리 잡았습니다. 턴즈 앞쪽으로 진행 중이고요. 자, 페어님이 뒤쪽에 팀원 3명을 포탑 세워놓고 혼자서 돌격을 왔습니다. 하지만 두 팀 교전 끝났고 페리스님은 뒤쪽으로 빠져버렸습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세컨 혼자 생존이죠. 자, 복수해야 됩니다. 복수는 나의 것. 자, 적발견 히트. 그렇죠. 투터치 좋았고요. 멀리서 왔던 님이 슈팅을 했습니다. 자, 충분히 살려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페월님이 차량 쪽으로 이동하면서 자기장 들어가기 위해 빠졌습니다. 자, 순위 방어를 위해서 더 이상 교전을 하지 않고 이동을 해야 될 텐데 끝까지 그 자리에서 스테이를 하고 있는 세컨 풀 스쿼드와 교전을 해야 합니다. 다른 쪽 보겠습니다. 다른 쪽 교전. 지금 근접 교전은 없어요. 근접 교전 없고 조지라 클랜 자기장 바깥쪽에서 이동하는 턴지 쪽으로 슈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오우 세컨드님이 아마 슈팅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피해복 해야죠.
자기장 바깥쪽에서 재정비하고 있는 커클랜 안쪽으로 이제 막 들어왔습니다. 조지라 충 슈팅 핫플레이스 차량 쪽으로 슈팅을 했는데요. 자, 지지 않고 라이딩으로 응사해주고 있는 핫플레이스. 차량 상태가 좋지가 않습니다. 타이어 오른쪽 앞바퀴 하나 없고 뒷바퀴 왼쪽도 불안해 보이는군요. 자기장은 이거 쓸만한 공간이 많이 없죠. 쌈클랜이 돌산 쪽에 자리를 잡는다면 시야를 넓게 보면서 주변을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14도 1번 팀 히트. 자, 이곳 능선을 쓰고는 있지만 뒤쪽에 돌산 쪽에서 보면은 각이 나와요. 그렇다고 반대로 넘어가면 반대쪽에서도 슈팅이 들어올 수 있겠죠. 엘라 JH2님이 슈팅으로 페카도님을 잡아냅니다. 코드 클랜 하핑 슈팅. 자, 매트 클랜과 교전, 근접 교전입니다. 슈팅. 즉 피가 얼마 없는 마린. 자, 연막 깔고 팀원 살려야 되는데 위쪽에 아틀란스. 자, 슈팅. 오, 서로가 피가 거의 비슷해요. 1대1 상황. 피 회복 먼저 합니다. 오, 뒤쪽에서 슈팅을 하면서 지금 어셈블 모두 전원 다 다운이 됐습니다. 그대로 팀원 살려내면 되죠. 피가 얼마 없던 설백님부터 빠르게 리바 던져! 나나님이 슈팅으로 낑깡님 다운됐고 빠르게 별걸님이 확킬. 자, 바이크로 이동 중인데 앞쪽에 세컨 있습니다. 오토바이 슈팅. 자, 에임 빠졌고 근접교전. 자, 한 명 떨어졌죠. 아, 충님이 떨어졌고 피가 얼마 없는 펩시 위기인데요. 자, 앞쪽에도 두 팀 싸우고 있습니다. 니마 그리 가지 마오. 자, 오토바이 버리고 빠르게 하이드 엎드려야죠. 자, 뒤쪽에 일단 하이드를 확인했습니다. 핫플레이스. 오, 세 팀이군요. 코드 1번 팀, 그리고 핫플레이스, 그리고 우측에는 앙피플. 자, 자기장에 잠기는데 3페이지라 피 회복 가능합니다. 그냥 뛰어서 들어간다고요? 아이고, 그렇죠.
연막이 깔려, 확킬 찍혔습니다. 확킬 찍혔고, 자, 붕대나 구상으로 먼저 피를 회복하고 들어왔어야 되는데 아마 힐템이 여의치 않았나 봅니다. 안쪽으로 수류탄과 섬광, 위쪽에서 빠르게 푸시! 하지만 엔투님이 응사를 잘했고 뒤쪽에 푸시 왔던 오라걸 안타깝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 사이 앙피플 빠르게 빠져나왔고요. 12사도 포신님이 슈팅으로 시하오밍님을 잡아냈습니다. 자, 총소리 나면 빠르게 이동해줘야죠. 나나님 슈팅. 와우, 우야매 전노에 2번님도 응사를 해줍니다. 자, 떨어졌습니다. 2번 다운. 와우, 좋아요. 펩시 끝까지 슈팅 해줘야죠. 자, 빠르게 확kill 슈팅을 했고요. 자, 킬 뺏기지 않도록 빠르게 확kill 찍는 모습 좋았습니다. 자, 위쪽 교전 잘 끝났나요? 자, 이동을 했지만 끝났고, 포신 적발견 슈팅해야죠. 차량 이용해서 올라가는데요. 연막 위에서 하나 깔아주고 차량, 자, 그렇죠. 차량 한 대로 더 바리게이트 세워줍니다. 나나 플레이 좋습니다. 자, 팀원이 죽지 않도록 저런 식으로 적이 있는 사이로 차량을 한 대 더 넣어주면서 팀원들이 안전할 수 있도록 해주는 플레이. 어우, 좋아요. 안쪽에 혼자 남은 왔다. 오, 이거 어디서 슛이 들어왔죠? 아틀란스. 멀리서 슛을 살짝 잡아냈는데 찐밍 슈팅에 포시 다운. 자, 무섭게 데미지를 받았습니다. 뒤쪽에 이야님이 슈팅한 것 같은데 MKLE로 2연타 들어가고, 자, 뒤로 빠지고 있는 맷. 그렇죠. 위치가 좋지 않았죠. 오, 찐밍님을 잡아들이지 못했는데 뭐 킬로그가 우수수 떴죠. 찐밍 5kill을 기록했군요. 자, 찐밍님의 멋진 플레이 못 잡아드려서 죄송합니다. 자, 찐밍님 일반 등록했으니까 후반에도 멋진 플레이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기장은 그대로 센터로 줄어들었고요. 본인이 원하는 팀이 위치가 어딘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왼쪽 위 11시 방향 코드, 오른쪽 쪼지라 게이밍, 그리고 12시 아래쪽은 앙피플, 9시 방향 12사도 2번 팀, 왼쪽 8시 7시 방향은 엘라, 매트는 6시 안쪽으로 자리 잡았고요. 코드 자기장 바깥쪽입니다. 쌈클랜 우측 3시지만 바깥쪽 턴즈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은 턴즈 클랜이 들어와야죠. 차량 탑승했습니다. 자, 이쪽으로 아마 여러 팀들이 슈팅을 할 거예요. 자, 아직까지는 슈팅 없고 엘라 JH2님이 슈팅으로 공수님을 잡아냅니다. 자, push on 코드. 오, 이거 반대로 매트 클랜이 양각이 되었습니다. 수류탄 이동하는 차량 쪽으로 슈팅을 해주고 있고요. 이거나 데미지 많이 넣었는데요. 오른쪽으로. 자, 앞쪽에 있는 펩시! 아우, 펩시님이 다운됐죠. 하필이면 펩시님 있는 쪽으로 코드 1번 팀이 들어왔습니다. 엘라 레인님의 슈팅에 카파님 다운. 자, 엘라 클랜 자기장 8시 앞쪽으로 푸시하는데요. J2님이 자리를 잘 잡아놓고 기다리고 있었죠. 오른쪽 아직 발견하지 못했어요. 오른쪽 봐야죠. 오른쪽. 자, 오른쪽을 보지 못했고 빠르게 푸시하는 나스. 아, 왼쪽 나왔어요. 아, 아쉽습니다. 한 명 기절까지는 좋았는데 피가 별로 없어서 왼쪽에 피킹하던 적을 잡아내지 못했군요. 자, 턴즈 앞쪽 푸시. 우측. 자, 포탑을 세워놓고 왔죠. 보라돌이. 자, 쌈클랜 쌈님이 킬스틸. 자, 위쪽 설빙님을 또 살려내는데요. 자, 긴장되는 가운데 엘라 앞쪽으로 푸시해서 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3파전이죠. 자, 이렇게 되면 능선 하나 두고 3파전이고 뒤쪽에서 쌈클랜의 쌈님이 EJ에서 킬스틸 할 수 있습니다. 엘라, J2, 수류탄의 다운, 턴즈, 불타고 오르시 마지막 잡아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우측 못 봤어요. 적 발견한 Y, push 갑니다.
아래쪽 아틀란스 히트 확킬 빠르게 찍었고요. 그렇죠. 점수를 빠르게 세이브를 해줘야 됩니다. 우측 올라간 셀빙 위기구 앞쪽에 아틀란스 수류탄 데미지를 받았지만 다운되진 않았습니다. 위쪽 슈팅 J2님 적을 기절시키면서 팀원까지 리바할 수 있는 기회. 자, 이 뒤쪽에는 지금 쌈클랜이 푸시 갔죠. 화염병 맞나요? 좀 길었습니다. 자, 바위까지 푸시하는 로렌스. 자, 바위 하나 두고 서로가 대치 상황인데 섬광을 각각 던져봤고 뒤쪽에 쌈님. 자, 다른 쪽 지켜보겠습니다. 위쪽 근접 교전이죠. 히트. 네오 맛이다. 맛있다. 어우, 슈팅 좋아요. 아, 네오가 맛있다. <laughs> 자, 다시 넘어왔습니다. 쌈클랜 엘라 맷. 자, 이 세개 팀 핫핑크 마지막 정리를 해보였군요. 조금만 기다려주시지. 자, 팀원 살려냅니다. 바로 빠꾸. 자, 살려내면서 7kill 좋습니다. 1평집 뒤에 하이드하고 있는 오판 12사도 2번 팀 돌산 오판 사쌀. 자, 1평집을 주시하고 있는 레인님 끝까지 하이드하고 있죠. 자, 이 세 개 팀은 약간 이제 교전 자체가 조금 자기장을 보기 위해서 휴전 상태인 것 같아요. 멀리서 수류탄 하나 던져보는 쌈 도발을 해줘야죠. 자, 뭔가 수류탄으로 이동하길 바랬는데 큰 이동이 없습니다. 쌈클랜의 큐티 능선 위쪽에서 자기장 센터 쪽으로 이동 중인데요. 앞쪽까지 좀 푸시해서 자리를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운드를 죽이고 간다면 바위 뒤쪽에서 매트 클랜 잡을 수 있죠. 엎드리는 봤는데, 아, 이제 봤어요. 양쪽에서 같이 로렌스님과 슈팅으로 잡아냅니다. 근접교전 네온맛이다. 총알 없어요. 아, 안타깝게도 다운됐고요. 자기장 들어옵니다. 피 감을 시간 없어요. 빠르게 진행하고 있는 사쌀. 피해 회복해야죠. 오른쪽 봤습니다. 아우, 안타깝게도 수류탄 들고 있으면서 다운. 데미지 들어갔고요.
앙피플에 바로 바꾸 피 회복을 도핑을 해야겠죠. 그렇죠. 도핑 한번 더 해주고 차량 이동하는 돌산. 자, 1평집을 내어주고 오판님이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팀원 2명이 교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백업을 해주기 위해서 잠깐 1평집을 버리고 뒤로 빠졌는데 그 사이 레인님이 1평집을 장악했습니다. 자, 남아있는 top4 쌈클랜, 엘라클랜, 12사도 클랜, 앙피플 클랜 4개 클랜이 남아있습니다. 참가하는 클랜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마지막 top4에서 여러 클랜들이 생존을 하게 되는데, 자, 치킨은 쌈클랜 풀 스쿼드이기 때문에 먹을 확률이 높죠. 그리고 자기장 절반 이상을 쌈클랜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적 발견하고 슈팅하는 오판. 자, 바로 빠꾸님. 오우, 데미지 받았습니다. 자, 순위방 해야죠. 위쪽에서 3clan 데미지, 자기장 못 봤습니다. 아, 자기장을 못 봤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킬 점수 주지 않고 그대로 세이브 한 거라고 봐야 돼요. 보통 이제 아이고, 위쪽에서 기다리고 있던 레인님이 오판님을 잡아낸군요. 수류탄, 확킬 툭 던져 넣습니다. 정확하게 엉덩이 뒤쪽에서 수류탄. 자, 자기장을 들어가야 하는 상황인데 왼쪽 오른쪽 적이 다 있기 때문에 돌산님이 지금 플레이하기 위해선 연막 깔고 들어가거나 우측에 한 명 있는 곳을 밀어내야 합니다. 하지만 오, 수류탄 들어오는데요. 데미지 받았습니다. 자, 자기장 맞으면 안 되겠죠. 자, 수류탄 던져놓고 레이님 우측으로 빠졌습니다. 자, 이제 왼쪽만 신경 쓰면 돼요. 끝까지 기다리고 있는 큐티. 와, 금방 나오는 타이밍이었는데 시선 돌렸죠. 자, 엎드려서 하이드 지켜보고 있습니다. 1인칭으로 본인이 지금 적에게 보이는지 체크하는 거, 순간적으로 0.5초 정도였지만 빠르게 체크하는 거 좋았죠. 수류탄 들어갑니다. 데미지. 오, 데미지. 데미지 들어가면서 슈팅. 레인님이 정리를 하는군요. 자, 마지막 교전. 쌈클랜과 엘라클랜 치킨을 놓고 두 번째 라운드 마지막 교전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섬광과 수류탄. 수류탄 조금 길었습니다. 어우, 섬광이 몇 개 들어간 거죠? 푸시 갑니다. 푸시! 빠르게 쌈님을 잡아냈고요. 자, 3대3을 만들어내는 엘라. 바위 왼쪽에서 슈팅. 자, 차량 쪽으로 슈팅을 해봤습니다. 섬광 우측 그로자 들고 푸시하고 있는 큐티. 자, 레인님이 포탑 역할을 잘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기장 자체는 쌈이 유리하기 때문에 이 교전, 오우, 제트님이 로렌스 기절시킵니다. 자, 바위까지 푸시 갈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 바위까지 푸시. 적 발견. 히트됩니다. 피 얼마 없어요. 투척 무기는 없지만 슈팅. 분위기 반전됐습니다. 엘라 클랜 2라운드 치킨을 먹을 수 있는 아주 높은 확률의 마지막 교전. 자, 포위했습니다. 자, 킬 세이브. 그렇죠. 혹여나 슈퍼 세이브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갑시다. 그로자니까 가능합니다. 슈퍼 세이브. 왼쪽 제트님이 돌고 있어요. 멀리서 포탑. 자, 연막이 이제 없거든. 아, 두 개 더 있습니다. 연막 안쪽으로 슈팅. 자, 피킹을 할 수 있는 엘라 클랜이 확실하게 유리한 지형에서 교전을 하고 있습니다. 안쪽 피해 회복하던 큐티 이렇게 다운이 됩니다. 엘라 클랜 두 번째 라운드 치킨 축하합니다.
Got a icebox. Brand new Rollie, swap out the G-Shock. Moving slowly, I know the street hot. No more double.